벌써 내일이 드디어 결전의 날. 어때?
난 지금 아직도 실감이 안 나서 좀 많이 떨리는데 내일 내 목표는 안 떨고 즐기고 오는 게 내 목표야.
그래, 무대 위에서 조금 긴장만 좀 덜 하면 되니까. 근데 그게 쉽지 않지? 엄마도 떨려. 아빠도 떨리죠? 그 무대가 <laughs>
<laughs> 아빠는 안 떨려.
아빠 안 떨려?
욕심 내지 말고 뭐 처음이니까 그냥 좋은 경험이다 생각하고 그냥 즐기고 와. 앞으로 또 기회들은 많이 있으니까 음, 그 대신 뭐 편하게 긴장하지 말고 그러면 좋은 성, 성적 나올 거야. 음. 화이팅해.
그래, 화이팅.
화이팅!
음.